제가 뭐 골반이 커가지고 뭐 맛이 없다는 둥 어쩌다는 둥 막 그러는데.
그런 얘기를 대놓고 해요?
예, 예전에 어떤 남자친구들은 뭐 맛만 좋다 그랬었는데, 맛만 좋다 그랬었는데.
안 좋다. <laughs>
아니, 이제 표현을 하게 되면,
이 양반이 작은가 보지 그럼. 다른 사람들하고는 괜찮았는데. 확인해봤어요?
아니, 확인을 안 해보고 그냥.
어떻게 확인을 안 해보셨어요?
<laughs>
잠자리 한 번도 안 해. 잠자리 했을 거 아니야.
아니, 솔직히 잠자리 할 때 있잖아요.
불 꺼놓고 해?
아니, 쟤는 이상한 게 뭐냐면, 약을 먹여요.
응. 뭐냐?
수면제.
무슨 시체는 시체하고 잠.
아니!
조시편이 싫은 가정이라 슬하에 장남은 자소를 둘러를 보시고 다 운세를 보실 적에 우리 엄마는 지금 부부지간이나 부부지간이 원활하오? 응? 왜냐면 이렇게 서로 속궁합이나 이런 궁합이 조울한 적이는 아니야. 응? 그리고 엄마는 실패를 보는 운도 있고, 응? 이혼 안 했어요? 이혼했어요?
네.
그래서 내 운명으로 이렇게 실패를 보는 운이 있어요. 그래서 엄마 같은 경우에는 내가 내가 벌어서 먹고 사는 게 속편겠지?
네.
응? 내가 벌어서 먹고 사는 게 속편해 엄마.
네.
남한테 기대는 것보다.
네.
그렇지 않아?
맞아요.
하고 내 편이 없어. 난 항상 외로워. 고독해. 식구들이 있어도. 응? 그리고 내 속내를 보이지 않는 사람이 되나서 자기가. 그리고 이제 뭐 남을 괴롭히거나 힘들거나 이렇게 못해. 혼자 문답을 하지. 어떤 문제가 생기든 이래든. 그러니까 외로운 사람이에요. 응? 내가 서방이 있어도 그림 같은 서방이어야 한다 그랬어. 자기.
응?
슬픔이 많은 사람이야. 응? 그러면 지금 현재 애인이 있나요?
아, 애인이라기보다도 이제 제가 이혼을 해가지고 앞으로 결혼을 하려고 하는 사람.
응. 그러니까 애인.
예, 예. 애인.
응. 결혼하려고 하는 사람?
예.
응.
그리고 이제 속궁합도 볼 수 있는지 그게 너무 궁금해가지고.
속궁합?
예.
볼 수 있죠. 속궁합. 남친 이름은? 근데 이분하고 결혼할 생각이 있으세요?
아니, 이제 좀 옆에가 없으니까 주위 있는 사람들도 얕보는 것 같고 해가지고.
제가 보기엔 속궁합 갖고 다 안 좋은데 이 사람하고는? 엄마하고?
아,
서로의 형태라든가 생각 이런 성격이 다 안 맞기도 하지만 여기는 끼가 많은 사람이야. 잔망스럽다 그렇지. 자기는 좀 이렇게 어떤 이렇게 둘이 어떤 연애를 하든 서로 합궁을 하든 잠자리를 하든, 응? 내가 이렇게 호흡이 맞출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되는데 호흡이 잘 안 맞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응?
아니, 뭐 제가 뭐 골반이 커가지고 뭐 맛이 없다는 둥 어쩌다는 둥 막 그러는데.
응. 그런 얘기를 대놓고 해요?
예. 그러니까 아니 내가 생각하기에는 예전에 뭐 신랑도 그렇고 예전에 어떤 남자친구들은 뭐 맛만 좋다 그랬었는데 맛만 좋다 그랬었는데 아니 이제 표현을 하게 되면
안 좋다. <laughs> 괜찮았다.
아, 속궁합이.
응.
솔직히 저도 되게 짜거든요.
네네.
근데 막 지 거에 대한 막 의시되면서 내가 그냥 아, 난 없었다, 별로 좋아하지도 않았다, 남자친구도 없었다 그랬긴 했지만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전에는 그러니까 그 상대가 서로가 맞는 궁합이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자기하고는 잘 안 맞을 거예요.
안 맞는다 그래가지고 또 막 헤어져야 돼요?
제가 보기엔 결혼까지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면 자기가 눈물바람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끼를 다 풀질 못했어요, 이 친구는. 왜냐면 자충령 500호다. 동서남북 가는 대로 걸리는 대로 내 거여야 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안주를 못한대요. 안주를 이 사람은. 한 집에 가정을 꾸려서 안주를 할 수 없다. 아직은 운명적으로 놓고 볼 때 조금 더 돌아야 되겠다. 끼발산을 더 해야 되겠다. 그리고 실증이 많습니다. 실증이 많아서요. 뭐 아까 말씀드린 맛없다. 뭐 어째서 뭐 트집을 잡잖아요. 결혼을 하고 나면은 더 심할 것 같고 이 사람 자체가 내가 보기엔 결혼하려고 하는 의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은 만큼 보시고 제가 보기에는 이분은 내 남편감은 아니라는 건 아시면 될 것 같아. 응? 겉궁합 속궁합이 다 안 좋아요.
아, 콧구멍도 안 좋아요?
네. 애기처럼 떠받들고 맞출 수 있겠어요? 언니 다 맞춰줘야 돼요. 그리고 싫은 소리 다 들어야 돼요. 언니 그렇게 못해요. 급한 성격이 있어서 더러운 것 같아.
에이씨.
탁 이러고 말지 자기가. 그럼 또 인생이 또 한 번 꺾이잖아. 그래서 첫이혼도 있었고 자꾸 이렇게 실패를 볼 수 있는 것들은 아직은 내가 운명을 좀 더 떼워야 되는 시기들이니까 재혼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친구처럼.
그리고 너 아니어도 돼. 이 정도가 돼야 돼. 자기는 끌려갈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한테.
아, 선생님, 근데 골반이 크면 진짜 거기도 크고 맛이 없는 거 맞아요?
그거 의사가 아니라 잘 모르겠는데 그거 너무 자존감 떨어지지 마세요. 나하고 잘 맞는 친구도 있었잖아요.
그렇죠.
이 양반이 작은가 보지 그럼. 다른 사람들하고 괜찮았는데 확인해봤어요?
아니, 확인을 안 해보고 그냥 <laughs>
어떻게 확인을 안 해보셨어요? 잠자리 한 번도 안 해. 잠자리 했을 거 아니야.
아니, 솔직히 잠자리 할 때 있잖아요.
불 꺼놓고 해?
아니, 쟤는 이상한 게 뭐냐면,
응. 녹수부인당 구독, 좋아요 꾹꾹.
그 약을 먹여요.
뭐냐?
수면제요.
이씨, 무슨 시체는 시체하고 자.
아니, 그거를 왜 그런지 모르는데 쟤는 항상
하자면?
수면제 먹으면 자?
저는 그냥 아웃돼 버리는 거죠. 그리고 뭘 했는지도 모르는데 그 얘기를 하니까 골반이 아니 이렇게 눈을 떠 있어야지 무슨 뭐
응.
응.
간략근을 조리든지 뭐 쪼이든지 하잖아요.
응.
일단은 사람을 갖다가 이렇게 약 먹고 재워버리니까 저는 모르죠. 그렇고 맛이 있네 없네 그러니까.
자기야, 헤어져. 헤어져.
<laughs>
무슨? 이 사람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자기야. 약을 처먹이고 놓고 재워놓고, 이씨, 변태지, 이씨. 내가 보기엔 이 잔망스러움이 아직 안 끝났어, 이 친구. 재혼 안 돼요. 응?
그 사람한테 여자도 많을까요?
이 사람은 걸리는 게 여자예요.
아니 좀 능력이 되거든요.
왜냐면 실증 빨라요, 이 양반. 오래 못 만나요. 응? 그랬으니까 자기 개인이 인생 더 꼬지 말고, 응? 맞네 안 맞네, 뭐 골반이 크면 그건 사람 성향에 따라 다른 거예요. 나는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 그럼 그 사람 게 작은가 보지. 난 이렇게 유추되지.
아니
그렇잖아.
그렇게 말을 한다면 자존감 떨어져요. 이런 얘기 자꾸 들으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래서 뭐 자존감이 떨어졌는지 모르고 일단 뭐 제대로 이렇게 해보질 못했으니까 그냥
자기,
자기 모르지. 맨날 자고 있으니까.
예, 맨날
시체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아니 어떻게 사람이 그 서로 간에 막 좋고 뭐 그런 느껴야 되는데 그냥 사람을 갖다가 이렇게 재워버리니까.
그럼 이 사람은 사랑이라는 걸 모르는 사람이에요.
혼자만
근데
이기는 거잖아. 근데 이런 인연하고는 결혼하는 거 아니야, 자기야. 알았지?
그러니까
이건 궁합이 좋은, 내 딱 보는데 그 겉궁합 속궁합이 다 안 좋은 거야. 둘이 안 맞는 거예요. 근데다가 이 양반은 아직 떼어댈 것도 많고 잔망 끼가 되게 많은 거예요. 속 썩어요. 알았죠? 응?
힘들게 그 소개받아가지고 만났던 사람이었는데
아유, 소개받을 것은 많어. 그러니까 이 한 남자가 다다 생각하지만 여기에 시집을 가게 되면 자기 첫 번째보다 더 힘들 거예요.
첫 번째는 어렸었을 때 만났었으니까.
그러니까 더 힘들 거니까 제발하고 혼자 살아.
편하게,
혼자 벌어먹고. 응? 아까 내가 첫 마디 뭐라 그래? 내가 벌어서 내가 먹고 살고 그게 속 편할 거고 속 편하죠? 라고 이렇게 물었잖아.
응?
아니 그거는 속 편한데 이제 이렇게 아 짝꿍이 하나 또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싶어가지고.
그 짝꿍은 감정
로 만드는 게 아니야. 마음 편한 상대를 바라요.
나 짝꿍 어떤 사람을 만나야 될까요?
봐야 되고, 옆,
옆에 있는 짝꿍은 나를 정말 아껴주는 사람? 그죠? 이제 어릴 때는 플라토닉 사랑을 하지만 나이 먹어서는 육체적인 사랑이 더 앞서기 때문에 자꾸 만나고 헤어지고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 사람 중심을 보셔야 돼요. 사람을 뭐 여자를 바꾸고 남자를 10개, 20개를 바꾸고 그래서 인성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것도 한때거든. 바람을 피우고 막. 근데 이 습이 돼 있어요, 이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고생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사람도 자기가 정말 사랑하는 임자를 아직 못 만났다고 봐요, 제가 보기에. 응?
근데 좀,
아직
못 만나서 자기 짝을.
아, 그 사람도. 근데 나는 그 사람이 딱 짝이 아니라는 거죠.
아니죠.
이 말 때문에 짝이 아닌 건가요? 아니면은,
수면제 먹어 재우는 거.
그거 하나만 딱
보면 다른 거 다 볼 것도 없어요. 응? 무슨 일이 날 줄 압니까? 수면제 먹여놓고 연애를 한대.
네, 나한테 어떤 짓을 했는지를,
자기는 아무런 의지력이 없는데
자기 그러다 죽임을 당하면 어떡할까? 요즘 그런 범죄 되게 많아요. 남녀간에. 응? 그런 애정의 범죄가 되게 많더란 말이에요. 무서운 세대, 세상이에요. 내가 보기에는 집착을 하고 올가미를 세우고 사랑도 안 해주면서 내팽개쳐놓고 다른 짓 다 하면서 너 어디야 하고 단속하는 거 살아갈 수 있겠어요?
맞아요. 그러기도 해요. 너 어디야?
사랑 못 받아요.
사진 딱 찍어서 보내면서 너 어디야? 그러면서 너도 사진 찍어서 보내. 그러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사랑도 안 주면서 관리를 왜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는 보인다 얘기해요.
이
관계는 결혼 관계는 안 된다. 응? 아셨죠?
음,
꼭 그렇게 하세요. 알았죠?
음,
아쉬움 갖지 마.
아요.
음.
무슨 시체 만들어 놓고 그러는데 그게 무슨 사랑이야 그게. 미친 거지. 자기가 더 이상해. 그걸 가지고 이 궁합을 보러 온 게. 벌써 아웃이지. 약 먹여갖고 재혼해서 난 바로 아웃이야. 미친 아니냐고 그러지.
수면제는 제가 먹는 수면제인데도 그거 이상한 거예요?
그 사람이 먹인다며.
근데 그래야지만 본인이 즐겁다고 하니까.
자기도 미친 거야. 자기야, 그런 거를 커트를 못하는 건 이 사람한테 10가지면 10가지를 다 질 케이스야, 이거는. 아니야. 왜 그렇게 해야 돼? 우리가 사랑을 하는데 수면제를 왜 먹어야 돼? 라고 물어봤어야 되지. 그리고 안 먹을 거야 그래야 되지.
근데 그게 편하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말도 안 돼. 자기도 문제라고 거기에 동조하는 게.
예.
아,
바꾸세요? 그런 거 들어주는 거 아니야. 응? 알았죠?
네.
네.
네. 네, 결혼 안 됩니다. 궁합 삑이야. 안 좋아. 궁합 속고 같아.
아,
뭐 이렇게 아쉬워해요?
돈이 좀 많아요, 그 사람이.
그럼
돈은 많은데 고단하게 갇혀가지고 그리고 살고 싶어? 철장의 새처럼?
아니,
사랑
안 주고
일단,
먹고만 살아.
라고 하고.
이제 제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좀 노후도 생각하고 또 그 사람 그 지위가 있다 보니까.
자기야.
이 사람이 자기 같은 여자가 한둘이었겠어? 내가 이런 얘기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 사람이 자네 돈 줄 것 같아? 안 줘. 이 성격을 볼 때.
아니, 일단 외부에서 바라보는 또 타이틀이 있으니까.
그런 거 보고 가지 마세요. 내 인생이 그렇게 편안한 인생 아니에요. 알았죠? 너무 아쉬워한다. 아쉬울 거 없어요. 응? 알았죠? 응? 참고 많이 하세요. 결정은 언니가 하는 거고.
답답하네.
네. <laughs>
언니가 생각해봐. 내 답은 그거야. 알았죠? 아니 가서 고민해보려는데 대답도 못해. 이렇게 우물쭈물해갖고 무슨 남자 만나지 마. 이씨. 인생 꼬이기 딱 좋게 생겼어.